아, 저는 걱정이 매우 많습니다. 염려가 많습니다. 저 개인적인 걱정이나 근심은 아닙니다. 제 가족을 위한 걱정과 근심도 아닙니다. 그런데 이 세상과 이 세계가 돌아가는 동향을 볼 때, 그리고 우리나라의 모습을 볼 때, 우리 주변의 사람들이 살아가는 모습을 볼 때 염려 근심이 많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미 지난주도 말씀을 드렸지만은 훨씬 앞서가는 많은 분들이 이 지구의 효용은 백 년 정도밖에는 남지 않았다. 그래서 백 년이 지나기 전에 지구 아닌 우리 사람들이 지구에서는 더 이상 살 수 없게 될 터이니까 또 다르게 살아, 살 수 있는 그런 행성을 찾아서 지구와 같은 환경을 조성해 놓지 않으면 생존 자체가 불가능하다. 어, 이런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말을 한두 사람이 했으면 좋겠는데 하는 사람이 너무나 많습니다. 전에는 음모론에 가까운 종말론자들이 하는 이야기로 치부해 버렸고, 그리고 벌써 이 땅에는 종말론자들이 종말 날짜까지를 정해놓고 난리를 부시고 이러다가 사람들에게 실망을 주고 본인들도 실망을 해서 연기처럼 사라져버린 경우들이 있었기 때문에 앵간하게 이 땅에 종말이 온다라고 하는 얘기를 듣고서 그렇게 마음 졸이거나 애를 태우는 일은 없습니다. 그런데 지금 여러분이 한번 신문, 인터넷 포털 이런 데 가서 에이아이, 영어로 에이아이 대문자 치고 인공지능 지능 종말이라는 단어를 한번 쳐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놀라실 거예요. 너무나 많은 이 매스미디어가 이미 에이아이 인공지능 종말에 관해서 다루고 있습니다. 사람이 만든 로봇이 사람을 향해서 반기를 들게 된다는 거예요. 얼마 전에 메타, 예전 표현하면 페이스북 그 창업자인 마크 저커버그가 실험을 한 게 있습니다. 어떤 실험을 했느냐면 에이아이 인공지능과 사람이 대화를 하는 거예요. 근데 사람이 대화를 하는데 갑자기 에이아이 인공지능이 사람이 사용하지 않는 언어로 또 다른 에이아이 인공지능과 대화를 시작하는 겁니다. 인간의 언어가 아니에요. 모든 이 세상의 언어를 조합하고 정보를 조합해서 그 정보의 데이터의 총화로 에이아이 인공지능을 만들었는데, 그 에이아이 인공지능이 그게 그 언어, 사람이 사용하는 언어가 아닌 다른 언어로 저들끼리 그냥 외양을 로봇 형식으로 만들어서 붙여놓으면 로봇끼리, 로봇끼리 사람은 알 수 없는 대화를, 언어로 대화를 시도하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실험을 시작했더니 주쿠, 저, 주쿠버그예요. 저쿠버그예요. 하다 이름은 여러분이 알아서 잘 들으시기 바랍니다. 그 사람이 스위치를 꺼버렸어요. 실험을 하다가. 사람들이 막 난리가 났습니다. 어떻게 된 거냐? 그러니까 그 사람이 애써 사람들을 진정시키면서, 아, 우리 프로그램상 좀 문제가 있어서 그래, 이렇게 넘기긴 했지만 지금도 그것은 사람들에게 중요한 충격을 던져주고 있습니다. 그건 백 년 정도 보거든요. 구십구 점 구 퍼센트가 백 년 안에 이 인류의 종말이 온다. 어디론가 다시 타고 다른 행성으로 가지 않으면 인류는 생존 가능성이 없다. 구십구 점 구 퍼센트가요. 근데 이런 얘기를 하는 저도 그렇고 이런 얘기를 듣는 여러분도 그렇고 뭐 충격이 됩니까? 어떻게, 어떻게 당장 뭔가 조치를 취하지 않으면 안 되겠다. 여러분 어떻게 그런 생각이 드십니까? 아니잖아요. 태연하지 않습니까? 어제 뜬 태양이 오늘도 떴고 오늘 뜬 태양이 내일도 뜰 터인데 뭘 걱정이야? 저는 오히려 이런 평안함이 소름 끼치게 두렵습니다. 요건 백 년 정도를 시한을 두는 거고요. 이 년밖에 안 남은 일이 있어요. 그것은 기후 위기입니다. 기후 위기라는 말은 요즘 우리에게 또 다른 신조어가 생겼는데 기후 행동이라는 말을 생긴 거예요. 행동이라는 말을 지금 만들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지구의 온도가 일 도 올라가면 아주 상당한 많은, 많은 일들이 파생이 됩니다. 그런데 그거보다 더 많은 온도가 지금까지 올라왔고 앞으로 이 년 안에 우리 지구가 감당하지 못할 온도로 상승한다는 거예요.
그것을 막기 위해서 인간이 할 수 있는 기후 행동은 너무너무 유치합니다. 자동차 공회전을 덜한다. 그 다음에 지금 일회용품을 쓰지 않는다. 그 다음에 이 에너지를 절약한다. 그래서 전등 끄고, 그 다음에 또 뭐 여기 에어컨, 뭐 선풍기를 조금 덜, 덜 쓴다. 너무 유치한 거예요. 이미 이런 기후 행동을 통해서 온도를 낮추려고 더 빨리 올라가지 못하게 만들려고 애를 쓰지만 이미 우리들의 손은 떠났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지금 장시간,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이렇게 장시간 이 영상 광고를 통해서 여러분에게 우리가 아산시와 공동으로, 이 아산시에서 하는 일은 아산시만 하는 게 아니죠. 우리 대한민국이 하는 거고요. 대한민국이 하는 일은 아, 대한민국만 하는 게 아닙니다. 전 세계가 지금 이렇게 하고 있는 일이에요. 그런데 점심때가 되고 우리 카페, 그 다음에 식당 어떻습니까? 여기 일회용품 줄이는 거 실제로 하고 있나요? 그 다음에 지금 우리가 들고 다닐 때 지금 어, 머그컵 들고 다니면서 일회용 컵 우리 덜 씁시다 그러고 그렇게 하고 있나요? 특별한 사람들 외에는 이런 걸 잘 하지 않습니다. 이미 기후 행동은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게 좋다라고 했지만 그렇게 동, 동기부여가 되는 사람도 적고 실제로 행동에 옮기는 사람은 훨씬 더 적습니다. 기후 위기는 이 년이 데드라인이라고 지금 이야기하잖아요. 근데 어제 여러분 이런 얘기 들으실 때 좀 충격이 되십니까? 아, 내가 이제부터는 차를 좀 덜 타야 되겠다. 이제부터 내가 진짜 일회용품은 안 써야 되겠다. 요구르트 먹고 나면 그냥 버렸는데 요구르트요, 그거 안 닦고 버리면 재생이 안 돼요. 그걸 닦아가지고 깨끗하게 버려야 재생이 되는 거예요. 그냥 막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어떻게 좀 충격이 되십니까? 여러분 뭐 전혀 이상 없으시잖아요. 더 가까이 한번 와볼까요? 전 세계에서 북한과 남한처럼 사상이 완전히 극과 극으로 갈라졌고, 그 다음에 경제적인 빈부의 차이가 이렇게 극과 극으로 나뉜 이런 반도가 없어요. 반도라는 말이 뭡니까? 반도라는 말이 반이 섬이라는 뜻 아니에요? 혹시 제가 틀렸으면은 제 번호 아실 테니까, 아, 그거 틀렸다. 반도는 원래 그런 뜻이 아니다. 이런 뜻이다. 이렇게 교정해 주셔도 저는 대환영하겠습니다.
우리나라는요, 반이 섬이라기보다는 반이 뭐예요, 반이. 우리 삼면이 바다잖아요. 북한 쪽은, 북쪽은 아예 지금 그냥 꽉 막혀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극명하게 대치를 하고 있는 나라가 원수시하면서 틈만 나면 서로 죽이려고 하고 이러면서 지내는 땅이 세계 도처 어디 또 있나 보세요. 근데 여기서 지금 코미디 같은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한참 뭐 미사일을 쏴가지고 일본 나라 위를 지나갔느니 안 지나갔느니 뭐 이런 거 가지고 했었는데 요즘은, 요즘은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죠? 원래는 옛날에는요, 삐라를 누가 많이, 삐라라는 말 아십니까? 이게 너무 이제 구식이잖아요. 이 삐라라는 말이 보니까 일본 말이더라, 일본 말이더라고요. 근데 삐라라는 일본 말이 원래는 영어 단어에서 나온 거예요. 영수증, 청구서, B I L L, bill. 그래서 우리가 이게 해외 나갔을 때 식당에 가서 먹으면 여러분 이제 그 얼마예요? 청구서 주세요. 우리 그렇게 하잖아요. 근데 여러분 청구서 주세요. 그러면 말이 안 통하잖아요. 그러면 hello 하고요, 사각형을 여러분이 딱 그려 보여주면 돼. 그래서 이거 얼마냐 뭐 그렇게 고생하지 마시고 hello 사각형을 딱 그려줘. 그러면 아, 저 양반이 이렇게 빌 달래는 거구나. 그 빌이라고 하는 영어 단어를 일본 사람들이 발음하기를 삐라라고 발음을 했대. 그래서 그 삐라가 생긴 거예요. 근데 삐라는 여러분 남한에서 북한 쪽으로 많이 보낸 게 아닙니다. 원래는 육이오 사변 전에는 북한이 자신만만했던 게 뭐냐면 이게 자신만만한 거예요. 북한이 남한보다 체제도 그렇고 경제도 그렇고 훨씬 우월하다. 그러니 남한 동포요 북한으로 오면은 그때 보니까 돈을 지불할 채는 무상으로 줘요. 무상으로. 북한에서 남한으로 보낸 삐라의 내용이에요. 아, 옛날에 안 읽어보셨나 봐요. 저 어릴 때 읽어봤거든요. 그 다음에 선생님이 그것도 걷어오면은 또 상도 줬잖아요. 아, 완전히 옛날 얘기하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북한에서 삐라를 훨씬 더 많이 보냈어요. 근데 이제 남한이 잘 살게 되면서 북한이 삐라를 뿌려봐야 소용이 없어. 남한에서 뒷다 이제 또 삐라를 많이 뿌렸어요. 근데 요새는 또 삐라가 아니라 풍선에다가 삐라 대신에 쓰레기를 담아가지고 보내.
여러분, 이거 코미디 아닙니까? 그 내용물을 보니까 담배꽁초, 헌, 헝겊 쪼가리, 그 다음에 뭐 종이 쪼가리 이런 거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우리 남한 애들은 거기다 또 대북 전단을 지금 보내고 있습니다. 이렇게 시퍼렇게 대결을 벌이는 남과 북의 두 체제가 코미디 같은 일을 벌이면서, 이러면서도 우리는 확실하죠. 언제 어디서 무슨 일이 일어나도 조금도 이상하지 않는 시기를 지내고 있다. 저는 어릴 때 황당한 경험을 했는데 이런 경험을 했습니다. 아침에 일어났는데, 아침에 일어나가지고 이게 점심때인지 저녁인지 구분이 안 되는 걸 경험해 본 적 있으세요? 아, 없, 없으시구나. <laughs> 나가서 활동하다가 낮잠을 잤잖아요. 낮잠을 잤는데 일어나 보니까 이게 저녁인지 때가 분별, 분간이 안 될 때가 있지 않아요? 한 번은 제 아내가 갑자기, 아유 너무 재미난데 가방을 막 주섬주섬 챙겨가지고 나오더라고요. 그 왜 어디가 이렇게 새벽 기도 간대. 근데 새벽 기도 갈 시간이 아니야 지금. 피곤해가지고 잠깐 잠들었다 깼는데 새벽에 일어난 거로 착각을 한 거예요. 때를 잃어버렸을 때, 요거를 뭐라고 말하냐면 시간 감각을 잃어버렸을 때, 이렇게 표현합니다. 지금 여러분, 여러분과 저는 어느 때를 지나고 있습니까? 이런 여러 가지 상황을 볼 때 전 불안해요. 근심이 많아요. 그런데 그런 걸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읽습니다. 그렇게 읽은 말씀이 요즘 시편 제이 권이에요. 사십이 편부터 계속 지금 읽고 있는데 지난 주간 금요일까지 사십팔 편 일 절부터 팔 절까지 우리가 읽었습니다. 오늘 말씀 본문으로 정한 사십칠 편 육 절로부터 구 절, 요것도 지난 주간 목요일에 묵상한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묵상할 때 저에게는 이 말씀이 아주 새롭게 다가왔어요. 여러분 한번 육 절부터 구 절 같이 한번 읽어보실래요? 자, 시작. 찬송하라, 하나님을 찬송하라, 찬송하라, 우리 왕을 찬송하라. 하나님은 온 땅의 왕이심이라. 지혜의 시로 찬송할지어다. 하나님의 뭇백성을 다스리시며 하나님이 그의 거룩한 보좌에 앉으셨도다. 뭇나라의 고관들이 모이며 아브라함의 하나님의 백성이 되도다. 세상의 모든 방패는 하나님의 것이며 그는 높임을 받으시리로다. 우리 아멘 세 번 합시다. 아멘, 아멘, 아멘.
여러분, 육 절 한 절을 읽으면서 여러분은 어떤 느낌을 받으십니까? 육 절 한 번만 더 읽어보실래요? 같이 읽어봅시다. 조금 빠르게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찬송하라, 하나님을 찬송하라, 찬송하라, 우리 왕을 찬송하라. 이 육 절 짧은 한 구절 안에 찬송하라는 말이 몇 번 나오는지 보세요. 읽으면서 손가락을 세면서 해보 시작. 찬송하라, 하나님을 찬송하라, 찬송하라, 우리 왕을 찬송하라. 몇 번 나와요? 네 번 나와요. 어느 성도님 가정에 있었던 일입니다. 젊은 형제가, 어머니가 계시고 이제 젊은 형제 아들들이 있는데 아들 중에 하나가 병을 앓다가 세상을 떠나는 거예요. 이제 기도원에 지금 놓고 마지막을 기도원에서 보내면서 이제 임종 시간을 앞두게 되었습니다. 근데 죽어가는 그 아들이, 그 죽어가는 형제가 자꾸 손짓을 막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렇게. 근데 그게 무슨 말이, 말로 뭔가는 막 말을 하는데 그 말을 못 알아듣, 못 알아듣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형제 중에 한 사람이 와서 귀에다 대고 무슨 말을 하는 거냐고 이렇게 들어요. 그러니까 찬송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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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찬송해 막 하는 거예요. 왜 그러냐 물어봤더니 지금 천사가 왔는데, 천사가 나를 데리러 왔는데 너무 좋아가지고 지금, 지금 빨리 찬송으로 응원해달라고 그렇게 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분이 와가지고 목사님, 우리 형제, 우리 있잖아요, 세상 떴습니다. 근데 그, 그 임종의 순간이 너무나도 영광스러웠습니다. 찬송하고 그러다 그래가지고 가족들이 다 찬송하는 가운데 죽음을 맞고 천국으로 갔다는 거예요. 죽어보지도 않은 사람이 천국으로 간 확신을 가지고, 지금 임종의 순간은 무슨 분위기예요? 죽음의 분위기예요. 여러분, 죽음의 냄새를 아세요? 죽음의 그 느낌을 여러분 아세요? 저는 압니다. 그 죽음의 냄새를 알아요. 방 안에 그 죽음이 가득 찰 때, 임종의 그 순간에 그 기분 나쁘고 그 불편하고 그런 순간 저는 익히 알아요. 너무너무 잘 알아요. 그런데 죽어가는 사람이 찬송하라, 찬송, 찬송 불러, 찬송해, 이런 얘기를 듣고 함께 찬양할 때 죽음의 순간이 무슨 순간으로 바뀐 거예요? 찬양의 순간으로, 예배의 순간으로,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순간으로 바뀐 것이잖아요. 지금 육 절에서 이렇게 이 시편 시를 쓴 사람이 부르짖는 거예요. 여러분, 어떻게 느리게 했을 것 같아요? 찬송하라, 하나님을 찬송하라 그랬을 것 같아요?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는데요, 그게 아니에요. 찬송하라, 하나님을 찬송하라, 찬송하라, 우리 왕을 찬송하라.
찬양에 대한 강력한 촉구예요. 근데 왜 그러죠? 구절 한번 보세요. 구절. 구절 한번 읽어봅시다. 구절, 그 구절 앞에만 한번 해보자고요. 자, 시작. 문나라의 고관들이 모이며. 누가 모였어요? 고관들이 모였어요. 고관들이 누구예요? 왕을 비롯해서 고급 공무원들이에요. 권력자들이에요. 그런데 한 나라의 왕이나 한 나라의 고급 공무원들이 모인 게 아니에요. 따라합시다. 문나라의 고관들이. 그 문나라는 거는요, 여러 나라, 이 열방의 모든 나라의 왕들과 고급 권력자들이 모았다는 거예요. 모였다는 거예요. 여러분 왜 모여요? 여러분 지 세븐 회의 어느 때 합니까? 지 트웰브 회의 어느 때 합니까? 유엔 회의 어느 때 합니까? 전 세계적인 아젠다가 있을 때 하잖아요. 근데 그 아젠다가, 자, 이번에 모여가지고 우리가 축제합시다. 축제하기 위해서 우리 모여가지고 어떻게 축제할까 의논해 봅시다. 그렇게 모이는 적이 한 번도 없어. 축구 경기를 한다든지 올림픽을 한다든지 뭐 이러면은 그럴, 뭐, 그럴, 그럴 수 있을지 몰라도 열방의 왕들이, 열방의 지도자들이 모이는 인원은 문제가 생겼을 때입니다. 한 사람, 한 나라의 왕과 한 나라의 고급 권력자들만 가지고는 해결할 수 없을 때, 당신 나라도 오시오, 그 나라도 오시오, 우리 다 한번 모여봅시다, 의논해 봅시다. 온 문제덩어리를 끈, 끌어안고 왕들이 모이고 권력자들이 모일 때 어떤 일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보세요. 그 다음에 우리 구절을 같이 읽어봅시다. 자, 시작. 문나라의 고관들이 모이며 아브라함의 하나님의 백성이 되도다. 누구의 백성이 돼요? 아브라함의 하나님의 백성이 된다. 아브라함 빼놓으면 하나님의 백성이 된다. 누가요? 열왕들이, 그 각 나라의 지도자들이 모여가지고 머리가 깨지게 의논해 보지만 답이 안 나와. 그 이 사람들이 의논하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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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결론을 내. 우리 모두 하나님의 백성이 되자. 근데 어느 하나님이냐? 아브라함의 하나님이다. 아브라함의 하나님을 섬기는 백성이 되자. 그래가지고 그들이 다 아브라함의 하나님의 백성이 되도다. 할렐루야. 그 다음에 내용이 뭐예요? 그 다음에 시작. 세상의 모든 방패는 하나님의 것이요 것이며 그는 높임을 받으시리로다. 세상의 모든 방패, 방패는 뭐 하는 데 쓰는 거예요? 전쟁할 때 쓰는 거예요. 그 전쟁할 때 어떻게 쓰는 거예요? 막는 거예요. 문제가 생길 때 그 문제를 막는 방패는 세상의 모든 방패 다 소용없고 하나님이 방패가 되셔, 되, 되셔가지고 막아야지만 진짜 막아진다는 거예요. 따라합시다. 하나님은 세상 모든 방패 중에 방패시다.
할렐루야. 그래서 높임을 받으심이로다. 그럼 이게 뭐야? 지금 이런 문제가 있고 저런 문제가 있고 그야말로 지금 세상에 분요하고 시끄럽고 대책이 없는 이때 누가 방패가 되시고 하나님이 방패가 되시고 누가 모든 사람들을 내 백성으로 만드시고 하나님이 만드시고, 아니 전도하러 나가면 마치 벌레 보듯 하고 전도하면 못 들을 거 들은 것처럼 못 들은 거 들은 것처럼 그렇게 배역하고 반역하고 부정하고 거부하고 거절하는 사람이 온 땅에 가득한데 그 모든 사람들이 다 하나님을 향하여 반기를 들은 것 같은 이 시대에 누가 진정한 그들을 백성을 삼으시는가? 하나님이 하신다. 그래? 찬송하라. 왜? 하나님을 찬송하라. 왜 하나님을 찬송해? 찬송하라. 따라합시다. 우리 우리 왕을 찬송하라. 하나님이 왕 되신다 이거예요. 여러분, 질병 걸리면요, 질병이 왕이에요. 근데 선택하세요. 오늘 고라 자손이 깨달았어요. 왕이 누구시라고요? 하나님이시라고요. 경제 생활하다 사업하다 망하면요, 돈이 왕이 돼요. 돈보다 더 힘 있는 게 없어요. 돈 가진 사람 최고예요. 그런데 누가 왕이라고요? 하나님이 왕이시라는 거예요. 우리가 사람과의 관계가 깨져버리고 박살이 나면요, 그 사람이 왕이 됩니다. 여러분, 원수 관계를 맺으면요, 원수 관계를 맺은 그 사람이 그 사람의 왕이 돼요. 아, 나 원수 싫어. 그대 싫은데 눈만 뜨면 그 사람이 딱 나타나. 너 나랑 원수지? 그래서 원수 왕 노릇해. 그런데 오늘 뭐라 그래? 하나님이 왕이시래요. 따라합시다. 하나님이 왕이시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즐거이 외치고, 그러니까 함성을 지르고 악기를 연주하고, 그러니까 시와 노래를 지어서 하나님을 찬양해라. 하나님이 왕이시다. 하나님이 왕이신데 뭘 걱정하느냐? 저도 오늘 여러분에게 선포합니다. 걱정거리가 많고 걱정거리가 쌓였지만은, 눈물 날 일 많지만은, 애통할 일 많지만은, 억울한 일 많지만은, 만왕의 왕이신 그분이 우리의 왕도 되시니 내 인생을 인도하실 것이고 다스리실 것이고 길을 여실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과 제가 할 일은 어깨춤을 추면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거예요. 아멘. 할렐루야. 따라합시다. 우리의 왕이신 하나님. 이제 여러분과 저의 왕이 누구예요? 아니, 질병이잖아.
우리의 왕이 누구예요 이제? 아니, 돈이 왕 아니에요? 우리의 왕이 누구십니까? 그렇습니다. 이번 한 주간에 왕이신 하나님 앞으로 돌아갑시다. 그래서 다른 사람 몰라도, 그래서 여러분과 저는 이제 답을 알았잖아요. 이 시끄러운 이 시대를 살면서 우리 왕이신 하나님 앞에 이 문제를 풀어달라고. 여러분, 대통령 바꿔가지고 국회의원 바꿔가, 아, 미안해. 나, 나 그분들은 나 공격하는 거 아니요. 나 근데 나 진짜 얘기하는 거예요. 어디에? 진짜 하나님이 왕이셔야지. 아멘. 아, 일 도 안 높이려고 그렇게 애를 써도 하나님이 훅 불어가지고 시켜놓으면 한 이 도 쭉 내려가잖아요. 하나님이 왕으로서 역사하시면 되잖아요. 한밤중에 저 김정은 씨 하나님 겁만 세게 줘봐. 밖으로 못 나올걸? 누가 왕이시면, 하나님이 왕이시면 되는 거예요. 승리합시다.